2020년도 2월에 제가 저녁 기도회 제일 처음 시작했고요. 그 다음에 그 해에 두 번 했고, 작년에 한 번, 그리고 올해 한 번, 이제 4회째, 저녁 기도회 4회째 시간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물론 늘 기도에 힘쓰지만, 여러분 삶 속에서 주님을 의지하고 기도로 사시지만, 이렇게 집중해서 더 기도하고 간구하고 부르짖을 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와 능력을 체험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자, 오늘은 이제 출애굽기 말씀을 좀 짧게 전하고 또 이어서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계속해서 우리는 21장부터 23장까지 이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언약서의 내용을 쭉 살펴보고 있어요. 여러분, 그 언약서가 주로 어떤 거였냐면 십계명에 있는 그 원리들을 이제 실제 삶 속에서 어떻게 지킬 것인가, 실제적인 법규들을 쭉 나열한 게 그 언약서의 내용이었어요. 그래서 차례대로 보면 우리가 지난번에 본 것들이 종에 관한 규례를 제일 처음에 봤고, 그 다음에 살인하는 것이나 혹은 사람에게 상해를 입혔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배웠죠. 그때 여러분 그 원칙 중에 하나가 여러분 뭐였을까요? 동해보복법 뭐였을까요? 눈에는 눈, 이에는 이라고 하는 그 규정을 어떻게 적용할 건가라고 하는 걸 살펴봤고요. 세 번째는 재산권 침해에 대한 내용. 그래서 다른 사람의 재산에 손해를 입혔을 때 그걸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배상하라라고 하는 그 원칙을 말씀해 주셨고, 그리고 이제 오늘은 네 번째로 사회적 책임에 대한 사회적인 어떤 규칙, 이 세상을 어떻게 우리가 정결하게 통치하고 또 다스릴 수 있을까, 그런 내용을 이제 오늘 네 번째 말씀으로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요, 우리가 18절부터 읽었지만 사실은 그 23장 9절까지 좀 긴 본문 전체가 <coughs> 전부가 다 이 주제를 다루고 있다라고 여러분 볼 수가 있어요. 우리나라와는 좀 다르게, 권사님 앉으셔도 돼요. 오늘 그 두 분 다 못 오셔요. 권사님들 오늘 다 출타하셔가지고. 여러분, 우리나라는 그 민주주의, 현대 민주주의를 그래도 꽤 발전시킨 나라에 속하지요. 그래서 오늘날 대부분의 현대 국가들은요, 이 사회, 국가 제도하고 정치하고 그 다음에 종교와의 관계를 어떻게 했을까요? 우리 사회 시간에 보통 윤리 시간에 배우는데 정교 분리의 원칙을 세우고 있죠. 정치와 종교를 구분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각각의 어떤 그 존재를 인정을 해주되 서로 서로에게 어떤 침해하지 않도록 하는 그런 규칙들을 오늘도 지키고 있어요. 근데 여러분, 이게 사실은 종교개혁 이전 시대만 올라가 보면 지금도 여러분 이슬람권은 어떻습니까? 이슬람 원리주의 국가들은 어떻게 살까요? 정치와 종교가 밀접하게 결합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국가법보다 오히려 종교법을 우선시하는 그런 나라들이 많습니다.
종교개혁 이전 시대까지 가보면 카톨릭 국가들이 그랬죠. 이 중세 카톨릭 국가들의 문제가 거기에서 나왔던 거예요. 종교와 정치가 너무 밀접하게 결합이 되어 있다 보니까 타락하게 된 거죠. 그래서 권력을 자꾸 휘두르게 되고 교회가 이 세상을 권력으로 탄압을 하는 어떤 그런 지경에 이르게 됐는데, 그래서 이후에 이제 종교개혁이 시작된 겁니다. 근데 여러분, 가만히 우리가 말씀을 보면 이 출애굽기에 하나님께서 가르쳐주시는 이 법률들, 법규들을 살펴보면 여러분, 정교 분리에 가까울까요? 정교 일치에 가까워 보입니까? 여러분 말씀을 보면 여러분, 이 고대 시대에는요 거의 정교 일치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의도하신 국가 체제, 나라는 뭐냐면 신정 정치였던 거예요. 즉 하나님이 우리를 다스리신다. 하나님이 우리의 왕이시고 지도자고 통치자이시다라고 하는 그 믿음 아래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이 가르치신 법률들을 철저하게 지키도록 하는 것이 이스라엘의 정치제도였어요. 근데 여러분, 그게 나빠서가 아니라, 나빠서 우리 오늘날 이렇게 정교 분리를 한 게 아니죠. 우리 인간들이 그거를 자꾸 악용하고 우리 개인의 어떤 왕권으로 권력으로 타락시켰기 때문에 이렇게 된 것이지, 사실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원래 의도하신 나라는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나라였어요. 그래서 하나님을 섬기는 그 어떤 신앙의 법칙이 모든 일반 백성들의 삶의 원리 속에 그대로 지켜져야 됐던 것들이라는 거예요. 그게 이 사회를 다스리는 원리였고 또 사회적인 책임을 감당하는 규칙들이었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의 앞부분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죠. 18절 19절을 보면 이런 법규들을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셨죠. 너는 무당을 살려두지 말라. 짐승과 행음하는 자를 반드시 죽여라. 여러분, 이게 오늘날의 우리의 어떤 규범, 법규로 보면, 우리의 율법, 법률로 보면 여러분 이런 규칙을 지킬 수 있나요? 없나요? 못 지키죠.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지금 우리는 성경 말씀대로 산다라고 해서 이 법을 지키기 위해서 여러분 무당집 가가지고 막 때려잡고 이러면 큰일 나죠, 여러분. 이제 우리나라의 법규하고 안 맞잖아요. 다르잖아요. 하나님이 오늘날 사회제도 안에서는 이게 아주 지킬 수 없는 그런 가혹한 명령이지만 왜 이런 명령을 주셨을까요? 왜 이런 법규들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제정해 주셨을까요? 여러분, 이건 근본적으로 뭐와 관련이 있을까요? 이것은 1계명과 관련이 있죠. 나 여호와 외에 다른 신을 내게 두지 말라. 그래서 오늘 20절도 그렇게 설명해 주는 거예요. 여호와 외에 다른 신에게 제사를 드리는 자를 멸하라 라고 하는 이 1계명과 관련된 이 1계명을 엄격하게 지키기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들 안에 혹이라도 있을 수 있는 무당, 그런 무속, 그 다음에 우상숭배와 관련된 것들을 철저히 멸하라고 하는 그런 명령을 내리셨던 거예요.
여러분, 지금 이 18절과 19절은 전혀 별로 관계없는 어떤 법규들처럼 보입니다. 그죠? 근데 여러분, 이건 공통점이 있어요. 이 18절과 19절의 법규는 공통점이 뭘까요? 이 둘 다 우상 숭배와 관련됐다는 거예요. 그럼 물론 죽이라는 그 명령은 같지만 근본적으로 이게 어디서 올 수 있는 거냐? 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우상 무당이 들어올까요? 왜 무속신앙이나 점술이 들어올까요? 이거 어디서 들어오는 걸까요? 다 이방 민족을 통해서 들어오는 겁니다. 우상숭배 관련해서 들어오는 거예요. 19절도 마찬가지입니다. 짐승과 행음한다는 건 여러분 단순히 성욕을 그렇게 짐승에게 푸는 정도를 말하는 게 아니에요. 이 짐승과 교잡을 하고 행음을 하는 것은요, 이건 전부 다 우상숭배와 관련되어 있는 습관들이에요. 이방인들이 그 자기들의 신들 앞에서 이 남녀가 아주 음란하게 그 성행위를 한다든지, 심지어 짐승과 그런 성행위를 통해서 자기의 신을 만족시켜야 되는 그런 어떤 우상숭배의 아주 악한 것들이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됐을 때 그 주변 민족들로부터 충분히 흡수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그런 우상숭배 모든 죄악들을 미리 단호하게 끊을 수 있도록 금지하는 명령을 내리셨다는 걸 여러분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법규들이 그렇다고 해서 오늘날 이걸 문자적으로 지키진 않아요. 우리가 문자적으로 실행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이 원리를 기억해야 되죠. 이러한 법규들을 주신 하나님의 의도와 원리가 뭘까요? 그것은 바로 오늘날 우리의 삶 속에서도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사회와 문화와 환경 속에 이러한 교묘한 우상숭배와 관련된 것들이, 죄악들이 우리에게 파고들 수 있다라고 하는 걸 말하는 겁니다. 여러분, 최근에 우리가 대선 치르면서 그런 논란하는 거 봤죠? 무슨 무속 논란 봤습니다. 그죠? 저는 어느 편을 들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정치인들 얼마나 율배만적입니까? 자기들은 어떤 무당에 대해서, 무속신앙에 대해서 아주 그렇게 막 경멸하고 폄하를 하면서 정작 뒤로는 어떻게 할 거예요? 전부 다. 전부 다 점집 찾아다닙니다. 이번에 될까 안 될까? 예? 그러니까 표면적으로는 막 그게 엄청 뭔가 이게 비과학적이고 아주 막 이상한 그런 것이라고 폄하를 하면서도 정작 자기들은 어떻게 할까요? 무당, 유명한 점술 이런 걸 다 의지하려고 해요. 그게 여러분 정치인들뿐만 아니죠. 일반 국민들의 마음속에, 정서 속에 그것이 깔려 있다는 걸 여러분 보여주는 겁니다. TV 보면 참 기분 나쁜 거 있어요, 요즘에. 여러분 뭐 기분 나쁜지 아세요? 여러분 그런 프로 보셨어요? 이렇게 보살옷 입고 나와서 무엇이든 물어보살? 보셨어요, 안 보셨어요? 웃으면서 봤잖아요, 여러분. 근데 여러분 그거 얼마나 여러분 교묘한 겁니까?
표면적으로는 막 그런 무속에 대해서 아주 부정적으로 말하면서도 정작 TV 프로그램을 통해서 아주 그 무당이나 점쟁이나 보살을 미화시켜 주고 있잖아요. 그게 여러분 은연중에 우리 속에 은근히 파고드는 거예요. 뭐 그거 보니까 뭐 교회 다니는 사람이라고 하면서 그거 가지고 막 하더라고요. 방송에 나오고 싶은 욕심 때문에. 여러분, 이게 자칫하면 우리의 이 문화 속에, 삶의 형편 속에 이러한 아주 악한 것들이, 교묘한 우상숭배 문화가 우리를 지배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러분, 이 짐승과 행하는 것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오늘날 지금 국회에서 정치인들이 자꾸 차별금지법 통과시키려고 하고 있는데 여러분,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러면 사람들이 저마다 갖고 있는 자기들의 성적 취향을 우리는 다 인정해주는 시대가 돼야 됩니다. 이제 가면 그렇게 돼버립니다. 무슨 뭐 원숭이 두창 또 새로운 전염병이 바이러스가 막 이렇게 돌아다닌다고 하는데 여러분, 그게 전부 다 사실은 동성애와 관련된 병들이거든요. 근데 뉴스 보세요. 우리나라 뉴스 보세요. 동성애와 관련이 있다고 말하는가? 말도 안 합니다. 외국 뉴스를 보면 나와요. 외국 뉴스 보면 그게 동성애와 관련이 있다고 말을 해주지만 국내 뉴스는 그것도 말도 잘 안 합니다. 그게 차별이 될까 봐. 웃기는 사회가 돼가는 거예요, 자꾸. 여러분, 그러니 우리 지금 이 말씀을 우리가 어떻게 지킬 것인가? 이 말씀의 원리와 의도를 우리가 이 사회 속에서 어떻게 지켜낼 것인가 하는 것이 우리의 싸움이 된다는 거예요. 이것을 우리가 무슨 율법으로 제정해서 무당을 다 죽여야 된다 이렇게 하자는 게 아니라 이러한 원리들을 우리가 과연 삶 속에서 어떻게 지켜야 될 것인가. 여러분, 이걸 우리가 믿음으로 깨어 있어야 될 줄을 믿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러분, 오늘 이 본문은 또한 계속해서 사회적인 책임에 대한 그런 규례들을 가르쳐주고 있어요. 21절 한 절, 22절까지 두 절 읽어봅시다. 시작. 너는 이방 나그네를 압제하지 말며 그들을 학대하지 말라. 너희도 애굽 땅에서 나그네였음이라. 너는 과부나 고아를 해롭게 하지 말라. 아멘. 분명히 하나님 앞에서 그 이방 민족들로부터 혹시 들어올 수 있는 그 우상숭배와 관련된 무당이나 무술이나 혹은 그런 이 음란한 문화에 대해서 죽이라고 멸하라고 명령하셨는데 바로 21절에 어떻게 말해요? 금방 또 이방 나그네에 대해서는요. 네, 그들을 압제하지 말고 학대하지 말라. 여러분, 결국 하나님은 절대로 사람을 미워하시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죄를 미워하시는 것이지 죄인 자체를 미워하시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믿습니까? 여러분, 우리도 이걸 잘 깨달아야 됩니다.
우리가 그 어떤 죄에 빠져 있는 그 인간의 이 사회를 우리가 어떤 하나님의 말씀으로 분별하고 판단할 줄 알아야 되지만 죄 자체를 미워해야지 죄인을 미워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주님은 분명히 이방인들 중에도 지금 특별히 나그네들, 그 유리방황하는 사람들을 사회적인 약자로 정확하게 규정을 하고 있어요. 그와 함께 또 누굽니까? 22절에는요. 과부와 고아. 여러분, 그래서 이 세 부류예요. 과부와 고아와 나그네. 이 세 부류가 항상 구약 성경에서 항상 보호해야 될 약자로 규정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됐을 때도 그런 약자들을, 궁핍한 자들을 학대하거나 또 착취하거나 또 그들을 경멸하지 말라라고 이렇게 단호하게 하나님은 말씀하고 있다는 거예요. 왜요? 이방 민족이, 이스라엘 민족이 사실은 애굽에서 어떤 상태였다는 겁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그네였어요. 심지어 노예였어요. 하나님이 그들을 구출해내지 않으셨다면 그들은 아무런 희망이 없는 족속이었는데 그들을 하나님이 불쌍히 여기셔서 애굽에서 구원해내시고 그들에게 하나님 사랑을 베풀어 주셨듯이 이스라엘 백성들도 똑같이 이제는 약자들을, 연약한 자들을 그렇게 돌봐야 된다고 말합니다. 이 원리를 27절에 이렇게 가르쳐줘요. 자, 우리가 성경 구절 다 볼 수 없으니까 27절만 읽어봅시다. 시작. 그것이 그의 유일한 옷이라. 그것이 그의 알몸을 가릴 옷인즉 그가 무엇을 입고 자겠느냐. 그가 내게 부르짖으면 내가 들으리니 나는 자비로운 자임이니라. 자, 여러분, 이거는 이제 앞부분에서 그 경제적으로 궁핍하고 어려운 자들을 돈을 빌려주고 높은 이자를 받거나 착취하지 말라. 옷을 뺏지 말라. 여러분, 이 당시에 이때 옷은, 겉옷은 뭐냐 하면요, 그냥 옷 중에 한 벌 좋은 옷 뺏었다 이런 게 아니에요. 그때는 옷이 하나밖에 없는 거예요. 유일한 옷을 말하는 거예요. 이거 벗으면 알몸이고 겉옷이 없으면 그 사람은 이불도 없는 상태를 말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잘 보셔야 돼요. 하나님이 누구의 부르짖음을 들으신다고요? 그 연약한 자의 부르짖음을 들으신다는 겁니다. 이 밤에도 우리의 간구와 부르짖음, 고통스러운 하나님 앞에 호소를 주님이 들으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 원리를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마지막에 하나님 어떤 분이시라고요? 나는 자비로운 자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할 수 있는 이유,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과 긍휼을 또한 베풀어야 되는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그것은 바로 우리의 여유에 있지 않습니다. 우리가 착하게 살아야 천국 가고 구원받는 이유가 때문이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를 베풀어야 되는 이유는 바로 우리 하나님이 자비로우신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 하나님 원리를 잘 생각하셔야 돼요. 우리가 이 세상을 어떻게 살아갈까? 우리가 이 땅에 어떻게 어떤 행동을 하며 살까? 그 모든 원리는 어디서부터 나와야 되냐면 하나님으로부터 나와야 됩니다. 여러분이 경험하시는 하나님으로부터 여러분의 행동이 나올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이 체험한 하나님의 은혜만큼 여러분의 말이 나와야 돼요. 우리가 느끼고 경험한, 날마다 체험한 그 하나님의 성품으로부터 우리의 이 삶의 모든 원리들이 실천이 돼야 된다는 겁니다. 그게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에게 주신 이 법규들이에요. 자, 이제 마지막. 하나님 계속해서 23장 9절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회적으로 종교적으로 어떻게 책임 있는 삶을 살아야 되냐, 이걸 쭉 강조를 합니다. 자, 31절 말씀을 봅니다. 같이 읽어보시죠. 시작. 너희는 내게 거룩한 사람이 될지니 들에서 짐승에게 찢긴 동물의 고기를 먹지 말고 그것을 개에게 던질지니라. 자, 22장 28절부터 23장 9절까지가 좀 긴 본문인데요. 그 내용은 여러 가지 어떤 조항들을 다루고 있어요. 일반 백성의 입장에서 위에 있는 재판장에게 혹은 통치자에게 어떤 자세를 취해야 될까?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하나님의 그 구원의 율법을, 하나님 우리를 구원해 주신 은혜를 따라서 하나님을 섬기며 살까? 그런 어떤 그렇게 원리적이지 않지만 좀 구체적인 세부적인 규정들을 쭉 설명을 하고 있어요. 그게 23장 9절까지 쭉 이어지는 걸 여러분 보실 수 있습니다. 23장 쪽으로 넘어가 보면 반대로 재판장이, 통치자가 약자들을, 백성들을 어떻게 재판하고 다스릴까? 뭐 이런 것들을 쭉 다루고 있어요. 근데 여러분, 이 원리가 저는 오늘 방금 읽은 31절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이러한 이 법규들을 주님께서 쭉 나열하신 이유가 뭔지 압니까? 사회적인 어떤 책임을 감당하고 이 세상을 죄악으로부터 우리가 보호하고 정결하게 하고, 그 다음에 우리가 사회적, 종교적으로 우리가 해야 될 의무들을 다 해야 되는 그 궁극적인 원리, 이유는 뭐냐면 하나님의 거룩함 때문이에요. 하나님 우리에게 뭘 요구하십니까? 너희는 내게 거룩할지니라고 요구하십니다. 이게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많은 복잡해 보이지만 이 법규들을 쭉 말씀해 주시는 이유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신앙은 이 신앙과 삶이 일치돼야 됩니다. 아까 우리가 정치와 종교는 오늘날 현대사회의 제도상 구분이 된다 그랬잖아요. 정교 분리 원칙을 따라가지만 여러분, 우리의 신앙은 어때야 될까요? 이 세상이 정교 분리된다고 해서 여러분의 신앙과 여러분의 삶이 분리가 되면 안 됩니다.
우리의 신앙과 우리의 삶은 철저하게 하나가 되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종교적인 영역에서만 내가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우리의 일상적인 삶의 영역에서, 가정에서, 직장과 일터에서 우리의 신앙이 분명하게 드러나야 되고 표시가 돼야 된다는 거예요. 단지 교회 다니는 사람으로 그쳐서는 안 됩니다. 일요일만 교회 다니는 사람이 아니라 우리는 우리의 이 삶 속에서 이 신앙이 구체적으로 드러나서 그 거룩함들을 이 세상 속에 구현할 수 있는 사람들이 돼야 돼요. 여기뿐만 아닙니다. 레위기 11장에 보면 주님 또 이렇게 명령하십니다. 자, 45절 읽어볼까요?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여러분, 이 레위기 11장에 보면요, 이건 전부 먹는 것과 관련된 구절들이에요. 아까 여기도 출애굽기 22장 31절도 그 뒤에 먹는 것 이야기 나오죠. 그러니까 여러분, 이 주님이 우리에게 거룩을 유지하는 게 뭔지 압니까? 아주 일상적인 것. 여러분, 밥 먹는 것 하나까지도 사실은 뭐와 관련되어 있어야 된다고요? 뭘 나타내야 된다고요? 하나님의 거룩함을 나타내야 된다고요. 우리가 먹고 마시는 것들, 우리 일상 속에서 행하는 말과 행동들과 이 모든 것들이 바로 거룩하신 하나님을 드러내야 되는 것들이라고 가르쳐주고 있어요. 이게 또 신약에도 이렇게 그대로 구현됩니다. 베드로전서 1장 14절 15절 마지막으로 읽어봅시다. 시작. 너희가 순종하는 자식처럼 전에 알지 못할 때에 따르던 너희 사욕을 본받지 말고 오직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이처럼 너희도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 아멘. 교회에서만 거룩한 자가 되라고요? 예배 시간에만 경건한 모습이 되라고요? 아니에요. 모든 행실에, 우리의 삶의 모든 현장에 거룩하신 주님을 닮아서 그 거룩함을 드러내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우리가 이 세상 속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사회적인 책임을, 종교적인 구원받은 자로서의 신앙의 책임을 다 감당하는 것이라고 주님은 오늘 명확하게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믿습니까? 여러분, 우리 성도들의 그 말과 생각과 행실이 자동적으로, 여러분 본능적으로 여러분 거룩이 튀어나올 수 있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이게 우리 속에 이 본능적으로 이 뭔가 옛날의 습관이 남아있다 보면 어떻습니까? 본능적으로 뭐가 튀어나올까요? XX가 나오고, 네? 욕설이 나오기도 하고 그럴 때가 있잖아요. 근데 사실 이게 자꾸 바뀌어져야 되는 거예요. 우리는 본능적으로 뭐가 튀어나와야 될까요? 거룩함이 튀어나와야 됩니다. <laughs> 왜 웃으세요? 은혜가 튀어나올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의 이 거룩한 삶과 거룩한 말과 경건한 행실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릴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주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죄악된 우리의 인생을 택하여 주셔서 긍휼이 많으시고 거룩하신 우리 주님을 닮아서 이 땅 가운데 구원받은 자로서의 책임을 감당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말씀을 따라 우리에게 주어진 이 한 생애 동안 하나님의 그 거룩하심과 은혜와 축복을 드러내는 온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